루치 신났어?
이제 들어가서 목욕할까? 목욕할까?
왜?
강아지가 사람보다 온도가 높아가지고.
나한테 뜨거우면 되겠네?
아니, 그 정도까지 하면 너무 뜨겁지 않을까? 안 돼.
루치 안 돼. 이거야? 이건 내 세습비누인데? 이건 내 세습비누야.
미안한데 잡고서 꼬리부터 해줘. 잘 씻기네.
얘 그 다음 얼굴은 어떻게 씻겨?
뒤쪽에서 물 뿌려가지고.
루치 가만히, 아이고, 가만히.
<laughs> 아니, 손, 아니 그렇게 말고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수영하네.
<laughs> 이게 뭐야?
수영하고 있어.
머리에 이렇게 해주는 게 맞아?
눈에 들어가지만 않게.
아, 이렇게? 얘 지금 겁나 웃기게 지키고 있어. <laughs> 뭐 힘들어. 거의 다 했어. 입도 해줘, 코?
해줘야지, 입에서 냄새.
이렇게?
코에는 <laughs>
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루치야 가만히 있어봐. 이거 너무 차갑다. 너무 차갑지?
도망가기 시작한다. 이리 와라.
<laughs> 뭐 하는 거야 이거?
시간이
아우, 털 날리는 거 봐 이거.
야, 얘 침대 밑으로 숨었어. 나와. 일로 나와. 털 빗으러 가야지. 일로 와.
오, 이뻐. 이뻐졌네. 이리 와. 오구, 이뻐라. 오구, 이뻐라. 오. 루치 10초 안에 안 나오면 목욕 또 하러 가야 돼.
그런 어려운 말을 알아듣는다고 제가?
10, 9, 8, 7, 4, 이리 와. 더 말리자. 여기도 드라이기가 있지. 한 번만 더 하자. 루치야, 넌 속은 게 아니야. 예뻐지는 거야, 이제.
한번 냄새 맡아봐. 나는지.
비누 냄새.
깨끗해졌네, 루치.